안녕하세요. 저는 중앙CMI의 대표이사 박고규라고 합니다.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는 해외 화력 발전소 영업 일을 했었습니다. 하다가 저희 아버지께서 하시던 회사에 들어오게 되었고 2년 전에 선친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회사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중앙CMI는 1984년 중앙소방기계산업사로 시작해 근 40년에 가까운 업력을 쌓은 회사로 우리 곁에 늘 함께하지만 눈여겨보지 않았던 소방함, 배관 트레이, 아파트나 건축물에서 볼 수 있는 건식 PD, 철제 사물함과 같은 스틸과 스테인레스를 소재로 하는 다양한 박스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중앙CMI는 최신 기계 설비를 갖추고 있고 정부 지원 및 투자를 통한 근무 환경 개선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레이저, 절곡, 용접, 도장 모든 공정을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을 접할 수 있고 청년 내일채움공제, 재직자 내일채움공제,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뿌리기업 경력 형성 장려금과 같이 직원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업들을 놓치지 않고 지원해 줄 수 있도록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저거 보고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
뭐 보고 하는 거 안 좋은 거 같아요.
<laughs>
대본 읽으시면 로봇처럼 변하시거든요.
최근에 주변 사장님들이랑 대화를 해보면 젊은 사람들과의 소통에 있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더 저희가 회사를 좀 더 오랫동안 이끌어 나갈 비전이라든지 저희가 제시하고 싶은 그런 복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설득하면서 직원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들어주는 방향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해야 된다 그러면 다 동원돼서 하는 거지. 산도 올라가고.
산을 왜 올라가요?
어? 다 해. 아니 산, 아니 회사 다니면서 회사에서 시켜서 산 올라가는 거 다 하지.
산을 왜 올라가요?
직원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들어주는 방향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앙 CMI는 기나긴 업력을 갖고 있는 것에 비해서 큰 변화가 최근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 분야의 진출이라든지 스마트 공장 시스템 도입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저희가 회사가 향후 50년을 더 갈 수 있는, 그보다 더 길게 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웃나라 일본의 경우처럼 저희가 더 대를 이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업으로 키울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직자분들 중에서 가장 중소기업에 들어오기를 꺼려하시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회사의 비전이 없다는 것인데, 저희 회사에 오신다면 저와 함께 그 비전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일하기 좋은 뿌리 기업에 선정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현재 회사가 충분히 좋은 회사라기보다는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서 제가 더 앞으로 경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